하나님 이 새벽 우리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를 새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니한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또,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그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귀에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부터 이 장 삼 장에 나와 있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가 무슨 교회죠? 에베소 교회입니다. 우선 예수님에 대해서 각 교회마다 이렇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라고 하는 것들을 묘사하고 있는데, 에베소 교회에서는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일 절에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이라고 하는 건 뭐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힘, 권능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일곱 별은 뭘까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이십 절에 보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사자는 뭐죠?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별은 이 일곱 교회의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일곱 금촛대는 뭘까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러니까 이게 말은 뭐죠? 지금 예수님이 이 교회를 다니시는데, 그런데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천사들을 통해서 교회를 다니시고 교회를 살피시고 또 그 천사들을 통해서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는 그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힘을 다해 하고 계시는 분, 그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통해서 예, 에베소 교회가 지금 잘한 일과 잘못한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잘한 일은 두 가지고 못한 일은 한 가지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잘하고 한 가지를 못했으니까 아, 플러스 일이 남네요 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럴까요? 그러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 일부터 살펴보면 이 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여기에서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내 행위, 네가 어떻게 한 일들에 대해서 너 참 잘했다. 그리고 내 수고와 내 인내, 너가 어떤 거에 대해서 인내한 것을 너는 참 잘했다라고 예수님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첫 번째 내 행위에 대한 것들을 보면 이 절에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여기서 악한 자는 뭘까요? 이단을 얘기하겠죠. 이단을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고 이단을 너희가 용납하지 않은 것들을 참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뭐냐면 이 절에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그러니까 교회에 거짓 사도가 들어와 가지고 자신은 사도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 사도의 권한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그들이 시험함을 통해서, 그들이 분별함을 통해서 그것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들, 그가 거짓 사도라고 하는 것들을 드러낸 것, 아 그거 너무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 행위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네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였도다 라고 합니다. 니골라, 니골라당이 뭘까요? 성경에 두 번 나오게 되는데, 니골라당은 뭐냐면 이 뜻이 뭐냐면 니골라라고 하는 것들이 백성을 이김이라고 돼 있어요. 백성을 이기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바로 이 십사 절에 나오는 발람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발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말이 뭐냐면 바로 빌암인데 그 뜻이 뭐냐면 백성을 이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골라당, 니골라라고 하는 것과 발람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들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근데 십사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장 십사 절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발람이라고 하는 것이 발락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이게 뭐냐고요? 바로 니골라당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얼핏 보면 영지주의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무율법주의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 어? 행음해도 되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되고 우상에게 숭배해도 된다. 또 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육은 타락한 것이기 때문에 영만 깨끗하면 된다라고 하는 영지주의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통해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지금 뭘 얘기하고 있죠? 외부에서 들어오고 있는 이단, 외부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짓 사도, 외부에서 들어오고 있는 뭐죠? 니골라 당을 그들은 분별하여서 받아들이지 않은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잘했다. 첫 번째 잘한 것으로 얘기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잘한 것은 뭘까요? 삼 절에 보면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 이것입니다. 그렇죠? 주님의 이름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을 통해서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는 것들 때문에 그 상황 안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그들은 참고 인내하고 게으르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열심을 다하여 주님의 일을 한 것, 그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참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지금 어떤 하는 거죠? 외부에서부터 오는 고난에 대해서, 박해에 대해서 그들은 잘 견딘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잘했다고 하는 건 뭐죠? 외부로부터 오는 어떠한 시험이나 어떠한 고난 같은 것들을 너희는 참 잘 견디고 분별하고 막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칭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에베소 교회가 잘못하고 있는 건 뭘까요? 잘못하고 있는 것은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뭐라고 되어 있죠? 너의 처음, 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가 잘못한 것이 있다. 내가 그것을 알려주겠다 하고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사 절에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거 뭐죠? 너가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마음, 그래서 너 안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을 너가 버렸다. 근데 이게 너가 버리든 너가 다른 외적인 것들을 통해서 잃어버리든 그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 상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처음 사랑을 버린 것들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죠? 아, 내가 빨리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데 라는 말을 해요. 아, 내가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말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말이냐고 한다면 오 절에 보면 만일 그러지 그리하지 아니하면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리하지 아니하는 거 뭐죠? 오 절에 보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왜 우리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왜 내가 처음 사랑을, 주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는지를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고 뭐라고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 말은 뭐냐면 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긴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교회에서 너를 제거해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죠? 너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입장에서 뭐죠? 너가 더 이상 성도가 아니다. 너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그 말은 뭐죠? 지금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어떻게 되죠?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 잃어버린 상태로 쭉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는 결국 버림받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사람, 이 교회가 갑자기 구원을 잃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그 즉시로 교회에서 촛대를 옮기는 게 아니라 회개할 수 있도록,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기다리고 있지만 그 상태는 뭐라고요? 교회가 아닌 상태. 그 상태는 뭐라고요? 구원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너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처음에 뜨거운 주님과의 모습을 잃어버렸습니다라고 하는 것들로 너무 쉽게 얘기하지만 그 상태는 뭐라고요? 결국 구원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을 놓쳐버리고 그걸 잃어버리면 내가 그 안에서 주님과 멀어진 그 상태를 통해서 구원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뭘까요? 이 말씀으로 적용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우리 Jin Kwang Church가 처음 사랑이 애초부터 없었다. 이건 뭐죠? 교회가 아닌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뭐죠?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래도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못한다. 회개하지 못한다. 그래도 교회가 아닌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교회가 아닌, 여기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곳이 이 Jin Kwang Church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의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성도도 개인의 교회니까. 그럼 성도 입장에서 보면 처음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 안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요. 뭐죠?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처음 사랑을 버렸어요. 그 사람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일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못했어요. 그 사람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냥 단순히 말로써 그냥 내 감정으로서의 사랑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과 교통하고 교류함을 통해서 그 유지해야 되는 그 처음 사랑을 유지한다는 게 뭐라고요? 결국 구원을 유지하는 자고, 그 말을 뭐라고 얘기하고 칠 절에는 이기는 그에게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이게 뭐죠? 구원, 천국에 구원하겠다. 너를 구원하겠다. 너와 천국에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신앙의 모습이 흘러갔는지를 마지막으로 재구성하면서 오늘 말씀 끝내기를 원합니다. 처음에 어떻게 됐죠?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이 있었어요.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을 통해서 주님이 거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그들에게는 외부로부터의 이단을, 외부로부터의 잘못된 것들을 막을 수 있는 분별함이 있었어요.
왜죠? 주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주님이 그것들을 주셨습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그 모습 안에서 외부로부터의 고난과 박해와 핍박도 견딜 수 있는, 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 안에서 외부의 핍박도 견딜 수 있는, 예수 이름 때문에 생기는 그 고난과 환난도 견딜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그 마음속에 처음 사랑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외부로부터의 이단에 대해서 그들은 용납하지 않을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외부로부터의 박해와 고난으로부터도 견딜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근데 그 모습이 뭘까요? 그 안에 처음 사랑이 사라지고 처음 사랑이 없어짐을 통해서 그 모든 일들은 율법적인 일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종교적인 일들밖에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는 그 상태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는 그 상태로 예수 그리스도의 촛대가 옮겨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교회에서 제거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주님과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교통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는 그 처음 사랑을 유지하고 있는가? 내 안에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는가? 내 안에는 주님이 계시고 있는가를 봐야 되고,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내가 어디서 멀어졌는지를 보고 회개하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돌이키지 아니하면, 돌아오지 아니하면 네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너를 하나님의 교회에서 제거해버리겠다. 너는 그 상태로 해서 그냥 구원에서부터 멀어진 그 상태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처음 사랑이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들은 내 구원의 입장에서, 우리 교회의 입장에서 큰 적신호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으시면서 다시 회복하는 것들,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매진하고 집중하며 나아감을 통해서 먼저 회복되는 일들이 벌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들이 결국 우리가 살고 우리 Jin Kwang Church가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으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은 외부로부터의 이단, 거짓 사도, 그리고 하나님 니골라당의 그런 잘못된 그런 행위까지도 그들은 분별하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주님 그들은 이겨냈지만, 하나님 그러 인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 있는 그 처음 사랑을 버리고 잃어버림을 통해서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의미 없는 것들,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쓸데없는 것들로 하나님 바뀌어버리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자가 돼야지만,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이 옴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얼마나 한국교회에 한 처음 구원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하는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은 말도 안 되는 교리로 얼마나 많은 영혼을 죽이고 있습니까? 내가 한번 은혜 받고, 내가 한번 믿음을 가지고, 내가 한번 사랑을 가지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오늘 말씀에 비춰봤을 때에 그 교리는 거짓 교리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교리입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안에 처음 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와 교류하고 있습니까? 교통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까? 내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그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것들이 사라져버렸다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내가 구원의 자리에서 지금 멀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 진광교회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촛대가, 예수님의 그 촛대가 옮겨진 상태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먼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의 모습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들이 우리에게 집중해야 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우리가 사활적으로 붙들어야 될 우리의 모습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것들을 위하여 나아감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